아이고, 여기 저 명재고택 저 우리 조카가 여기 면장을 있을 때 얘기는 많이 들었어도 여기 한 번을 못 와보고 살았는데, 아유, 한글대학 덕분에 지금 우리 기자님들하고 여기로 오게 됐네요. 아, 근데 어찌 기자님들이 비가 온 게 그러나 이렇게 안 오신대요, 여태까지. 덕지동 기자님 빨리 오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예, 어서 오세요. 예.
아이고, 안녕하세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 어서 오세요.
반갑습니다.
예, 예, 반갑습니다. 예.
네.
비가 온 게 조금 안 좋긴 해도 마음은 한가지네요. 밭 걱정 없어서, 밭에 풀멜 걱정 없어서.
아유, 여기 장독대 보세요. 얼마나 좋은가. 옛날 우리 어머니들이 여기다 간장 담고 된장 담고 고추장 담아서 어머니들이 다 이렇게 손수 이렇게 장을 담아서 쓰는데 우리 시방 핵가족들은 안 담아 먹고 힘들다고 다 저런데 마트에 가서 이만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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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다 먹잖아요.
네. 맞아. 네.
근데 그 맛이 이 맛이 안 나.
장맛이 좋아야 그 집안이 잘 된다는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, 옛날에.
아니, 비 오는데 여기서 이렇게 얘기하여야 우리 어디 들어가서 앉아 얘기해야지.
바닥에 내려놓고요, 얘를 이렇게 잡고 백반을 넣으면 이런 색이 나옵니다. 이 백반을 하지 않고 철만 하면 이런 색이 안 나옵니다. 그러니까 반드시 백반을 하고
홀치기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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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당겨. 그러면 이것이 고무줄만이로 이제 요렇게 돼. 그러면 이제 가져가서 그 업체에서 이제 물을 들여가지고 끓으면 동글동글동글동글동글.
기술자 같으면 호랭이도 만들고 뭐 토끼도 만들고 다 만드는데.
내 것이 제일 이쁠 거야.
몰라. 이쁜다고 한 사람이 더 미워.
아우, 왜 시기 부릴까? 시기 부리지 마세요. 난 이따 재순이가 제일 이쁘게 할 거예요.
이름은 이쁘네.
아유, 나는 어떻게 하다 보니까 다 젖꼭지 같아요.
기술이 좋네요. <laughs> 아이고, 좋다. 따뜻한 데서.
하도 짱짱하게 해갖고 고무줄도 빠지도 아니야. 아이고, 젖꼭지 마냥 저 묶었다고 숭봤더니 이쁘기만 하네. 아이고, 하나밖에 없는 내 거요.
젖꼭지만 맺는다더니 그냥 뻔하네 그냥. 아이고,
이건 하나밖에 없는 내 거요.
내 건 어떻게 됐나 보야겠네.
<laughs> 그건 뭐 여기 지렁이 같은 것도 있고.
<laughs> 지렁이 만들었지.
그런 게.
이런 거 무늬도 있고.
예.
아유,
참 시집 와서 50년을 살았어도 나 이런 곳이 있다는 건 오늘 처음 와봤어요.
다 춤이지.
자주 똑같아요.
똑같아요. 예, 이하 동문이요.
<laughs> 그런게 친구는 윤씨라고 하면서도 처음 와봤네
다 누구든지 춤이지 논산은.
예, 아 그럼요.
배. 아이고 나는 윤씨 아닌데.
말만 듣고 살았지.
<laughs> 그러니까 아이고 진짜 정관이 그렇게 좋을 수가 없네요. 여기 와보니까 말주변이 없어갖고.
비 오는 날 하필이면 촬영하냐고 날 좋은 날 맹 놔두고 비 와서 못 가 그러게 죽어도 해야 된대. 그래 안 죽으려고 왔어. 그랬더니 구경은 좋네.
그럼요.
예, 왔더니 안 본 것도 보네.
이런 일 아무거나 오겠는데.
참말로 이런 데 어디라고 와서 봐 내가.
그럼요.
혼자는 죽어도 못 와 이런 데.
백일홍 꽃도 몇백 년 됐건네.
예.
이렇게 우리 비 오는 날은 이렇게 친구들끼리 모여서 빈대떡 부쳐 먹는 건데.